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 마이옥션 임장걸 아나라 과장입니다. 오늘은 해운대 청사포 바다 1선에 상가 건물 보러 왔는데요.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매 사건 소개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2023 타경 106332 근린주택이고요. 부산 해운대구 중동에 소재하고 매각기일은 6월 3일입니다. 토지 면적 45평, 건물 면적 96평이고 현재 최저가 15억 6,057만 5,200원으로 100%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부산에 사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부산 여행 오면 자주 들리는 조개구이로 유명한 청사포인데요. 역시나 평일 낮인데도 조개구이집이며 카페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해당 물건 토지 용도 지역이 총 150제곱미터 중 80제곱미터는 일반 상업지역, 70제곱미터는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걸쳐 있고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이고요. 건물 규모는 총 4층 건물인데 3층까지는 카페로 쓰고 4층은 주택으로 사용한 것 같습니다. 와, 지금 감정가가 평당 3,400만 원으로 평가됐는데 요즘 아파트 분양가도 평당 3천만 원 정도인 걸 생각하면 이 위치에 상가 건물이 3,400? 너무 저렴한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이 건물이 2024년 4월, 그러니까 한 달 전에 거래가 됐는데 평당 약 5,300만 원에 실거래됐고 경매 물건과 비교하면 평당 1,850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요. 내부 수리비를 감안해도 엄청 낮은 가격으로 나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물건은 위치 대비 금액이 너무 좋아서 100%대 낙찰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빨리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보신 물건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주시면 낙찰과 명도 성공적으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